자, 이 삼각형 ABD와 이렇게 해서 여기가 직각이고, 여기가 이제 점, 이 각을 점이라 그러면 여기를 X라고 하면 점과 X를 더한 건 90도.
네.
그럼 요번에 요 사실에 의해서 삼각형 ACE도 직각삼각형.
네.
근데 요 각 A도 90도야.
네.
그러면 여기가 점이 돼야 되겠네.
네.
둘이 더해서 90도니까. 그래서 이 사실에 의해서 삼각형 ABD와 삼각형 ACE는 합동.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 RH A 합동 조건에 의해서 합동인 거야.
A. 네.
이게 눈에 들어와야 돼. 자, 그러면 이 사실에 의해서 지금 선분 AE의 길이는 90도와 요 점 사이의 이 변의 길이야. 그지?
네.
그럼 90도와 점 사이의 이 길이와 똑같으니까 얘가 10cm가 되네.
네.
그지? AE가. 근데 지금 여기가 6cm잖아. 그럼 요 길이는 4cm.
네. 네.
그지? 그러면 선분 CE의 길이는 90도와 이쪽이 그러면 X가 되는 거지.
네.
여기가 X. 90도와 X 사이는 6cm. 그러니까 여기가 6cm네. 그지?
네.
6cm. 그래서 삼각형 CDE의 넓이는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12가 되겠지.
네.